안녕하세요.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지금 시중에 핫한, 가장 핫한 핵불닭볶음면을 제가 방금 입수를 했고요. 이게 어제 나온 제품입니다. 어제 나와가지고 대리점까지 달려가서 제가 육 개입짜리를 하나 사갖고 왔습니다. 이천십칠 년 붉은 닭의 해 한정판 이렇게 써 있습니다. 보면은 뒤에 보면은 여기 당신의 불닭 레벨은 해가지고 어, 지금까지 먹었던 불닭볶음면은 레벨 이 마니아, 그런 다음에 레벨 쓰리가 어, 불닭볶음탕면, 요거는 신의 경지 레벨 사라고 되어 있네요. 레벨 사 보이시죠? 신의 경지. 이거 한번 먹어보고 이걸 먹고 한번 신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스에 불을 올리고 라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. 오 플러스 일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섯 개짜리고요. 그냥 이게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여섯 개. 두 개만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. 아, 요거는 후레이크, 후레이크 스프 있었죠? 후레이크 스프는 다 한 다음에 뿌리는 거고, 스파이스, 양념장, 양념장 소스. 매운 거 먹을 때는 우유를 먹어야 입안에 그 매운맛을 싹 가셔줍니다. 먼저 한잔 마셔볼게요. 자, 자, 면을, 면이 잘 끓고 있죠? 면이 생각보다 좀 오동통하네요. 면이 삼양라면 면보다 좀 더 두꺼운 것 같은데 면이 다 익어갑니다. 근데 기존에 불닭볶음면을 드셔보셨던 분은 어느 정도 매운 거를 아실 거예요. 어, 그보다 약 이 배, 이게 물이 많으면은 양념이 잘 배이지 않기 때문에 물을 쭉 따라내도록 할게요. 색상 좋고, 뭐 색깔이나 이런 거는 전에 기존에 있던 불닭볶음면하고 동일합니다. 오, 예쁘게 담으려고 그랬는데 예쁘게 안 담아졌네. 받고, 자, 후레이크 소스, 후레이크 스프. 자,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자, 핵불닭볶음면, 핵불닭볶음면 두 개. 뭐 양은 뭐, 아, 국물이 없어서 그런지 면 양이 적어 보이는데 적은 양은 아니고요. 자, 맛있겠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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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짜, 아우 매워. 오, 이게 불닭볶음면은 그냥 불닭볶음면은 먹다가 확 오는데 이거는 딱 넣자마자 뭐 확 옵니다. 뭔가 탁 찌르는 듯한, 듯한 통증이 오는데 이게 캡사이신에 처음에는 매운맛이 강하게 왔는데 어우, 아우, 물을 너무 많이 버렸나? 좀 짜! 좀 짠데 물 좀 부어볼게요. 아, 아, 땀납니다. 땀. 제가 좀 매운 것을 못 먹는 게 아닌데 확 쏴요. 하, 입안이 얼얼하고 맛있다기보다는 좀 많이 맵죠. 결론은 그냥 불닭볶음면 드시라. 맛으로 말씀드리다 보면 별 한 다섯 개 중에 두 개 반? 매운 통증은 별 네 개 반. 아, 굉장히 맵습니다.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